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무만 이준영입니다. 제가 소개할 것은 호랑이입니다. 호랑이는 이빨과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갖고 있습니다. 이빨은 모든 걸 깨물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센 어금니 이빨이 날카롭고 크고 매우 튼튼합니다. 둘째, 이빨은 아니 발톱은 사람을 긁으면 입원할 정도로 아픕니다. 호랑이 꼬리 끝은 줄무늬가 없고 검은색입니다. 호랑이는 더운 날씨, 추운 날씨를 좋아합니다. 더운 날씨를 좋은 날씨, 더운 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에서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호랑이는 한 번에 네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가 태어나서 한 달 만에 걸읍니다. 마지막으로 호랑이의 종류는 벵골 호랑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백호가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